개인정보의 유출이라는 것은 실제 사건 사례를 가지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정말 우리가 경험해보지 못한 일들을 지금 경험하고 있는데요.
학생들한테 이 문제가 너무나 절실한데 학생들이 실제 겪고 있는 삶의 고통에 대해서 관심을 갖지 않으면서
이 학교 폭력에 대해서 학교가 문제다. 아니야, 가정이 문제야. 아니야, 왜 애 자체가 문제야. 왜냐면 뉴스는 계속 뭐 무면허 운전에 집단 폭행에 막 절도에 막 소년법 폐지해야 된다. 아마 지금까지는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강의가 될 것 같아요.
장애를 가진 학생들과 함께 지내는 비장애 학생들과의 마음을 아우르고 서로 조화롭게 아이들이 잘 지낼 수 있게.
아예 외국의 경우에는 자동 심장 충격기에 탑재가 되어 있어요.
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멈칫하거나 하면 안 된다는 거죠. 그 압박, 그 속도, 그 깊이로 해야만이 소생을 시킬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
흔히 배움은 비움으로써 채워진다라고 하는 말처럼 가지고 계신 고정관념이나 편견을 버릴수록 더 좋은 지식들이 채워지리라 생각이 됩니다.
나의 마인드를 한번 정리해보고자 하시는 분이라면
서로 서로 지켜주고 또 피해자의 회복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15만 원 상당의 꽃바구니를 드려도 되나요? 6만 원 상당의 스카프를 선물해도 되나요? 학생들이 돈을 모아서 담임 선생님께 5만 원 이하의 선물을 할 수 있나요? 음료수 하나 드리고 싶은데 괜찮죠? 교장 선생님이 격려의 목적으로 5만 원 상당의 상품권을 선물하는 것은 가능할까요?